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일곱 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경희 회원님, 프라니 회원님, 문식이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월 삼일 국내 야구 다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기아 타이거즈 대 원정팀 한화 이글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기아 타이거즈는 제임스 네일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네일은 시즌 초반에 비해 그 위력이 조금씩 떨어져가는 중이다. 일단 삼월 이십팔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역시 네일이 싫어하는 낮 경기라는 게 문제다. 올러의 육 이닝 이 실점 이후 사 이닝을 세 명의 승리조가 잘 막아냈다. 그러나 임기영이 등판과 동시에 노시환에게 홈런을 허용하면서 모든 게 망쳐졌다. 소비는 소비대로 하고 결과는 결과대로 엉망. 이게 기아의 현실이다. 엄상백 상대로 이 점. 그러나 이후 찬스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왜 기아가 하위권인지를 증명해 보였다. 특히 십 회 말에 일 사 일 이 루를 살리지 못한 게 문제. 팀 타선이 전체적으로 강속구 공략이 안되고 있다. 반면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는 문동주 카드로 육 연승에 도전한다. 이십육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된 모습이었다. 작년 기아 상대로 홈에서 고전했지만 지금의 문동주라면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엄상백의 오 이닝 이 실점 투구 이후 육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잘 막아냈다. 일곱 명의 투수들이 그야말로 힘으로 찍어 눌렀다고 해도 좋을 듯. 특히 십 회 말의 위기를 막아낸 정우주가 큰 일을 해냈다. 올러 상대로 이진영의 이 점 홈런, 임기영 상대로 노시환의 솔로 홈런. 전날 한화의 득점은 모두 홈런에서 나왔다. 좋을 때는 집중타, 안 될 때는 홈런. 지금 한화의 타선은 밸런스가 좋다. 노시환은 확실히 부활한 듯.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기아 최대의 문제는 강속구 대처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즉 문동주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네일이 리그 최고급 에이스인 건 맞지만 낮 경기에서 종종 공이 몰리는 경우가 있고 현재의 한화 타선은 장타력이 좋다. 그리고 불펜의 우위도 한화가 가지고 있다. 힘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한화 이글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엘지 트윈스 대 원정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엘지 트윈스는 이제 믿을 것은 임찬규뿐이다.
마운드 운영에서는 밀리지 않고 있으나 타선이 전혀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럴 때일수록 더 강하게 버텨줘야 하는데 임찬규에겐 그 역할을 기대할 수 있다. 물론 부담이 심한 상황이라 평소에 좋았던 제구력도 흔들릴 수 있겠지만 결국 다양한 변화구를 통해 위기를 벗어날 수 있고 피장타를 최소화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접전 상황을 유지하며 주도권을 쉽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최근 들어 변화구 제구력이 흔들리고 있는 김광현을 상대로도 오스틴, 김현수 등이 실투를 놓치지 않고 정타를 만든다면 리드를 기대할 수 있다. 총체적 난국에 빠졌다. 꾸준한 출루를 만들어내더라도 결국 주축 선수들의 집중력이 너무나도 떨어졌다. 장타를 기록하더라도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며 분위기를 뺏기고 하위 타선으로 갈수록 마음만 급해진다. 작전을 통해 상대를 흔들던 기민한 모습은 없어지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은 유지하고 있으나 접전 상황에서 견고했던 모습이 없다. 그나마 장타 한 방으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중심 타선의 활약만 나온다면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다. 반면 원정팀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김광현이 팀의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예년과 대비해 구위가 크게 떨어졌고 제구력도 잡히지 않는다. 초반 강세를 보여주더라도 타순이 한 바퀴 돈 시점부터 힘이 크게 떨어지기 시작하며 정타 허용 비율이 높아진다. 이전 같았으면 강한 구위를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했겠지만 구위로 승부를 붙었다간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잦아지고 있다. 더욱이 좌타 라인을 상대로도 고전하고 있어 제 아무리 하락세가 짙은 엘지 타선이라 하더라도 까다롭긴 매한가지다. 최정 랜더스라는 말이 맞다. 여기에 에레디아까지 돌아온다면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만큼 최정이 갖고 있는 존재감은 생각보다 크다. 지난 경기에서도 최정의 홈런 타점 하나만으로 끝까지 지켜냈다. 이를 반대로 말하면 최정을 제외한 득점 루트는 없다는 것이다. 결국엔 주축 선수들이 스스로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나마 최정이 해결해줘서 그렇지 엘지 마운드의 볼배합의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끌려다니는 모습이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가 연패를 끊어낼 수 있을 것이다. 힘든 승부가 이어지는 중이고 필승조마저 소모한 상황이지만 임찬규가 긴 이닝을 버텨줄 수 있을 것이고 경기 후반 집중력을 발휘하며 근소한 리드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최근 들어 변화구 제구력이 흔들리고 있는 김광현을 상대로도 오스틴, 김현수 등이 실투를 놓치지 않고 정타를 만든다면 리드를 기대할 수 있다. 엘지 트윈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홈팀 롯데자이언츠 대 원정팀 엔씨 다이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롯데자이언츠는 윤성빈이 복귀전을 치를 것으로 계획했으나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인해 무마됐다. 그래서 결국 박진이 다시금 대체 선발로 나선다. 지난 선발 등판에서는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는데 선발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닝 소화를 길게 가져가기 어렵지만 할 수 있는 최대치를 했다.
슬라이더를 활용한 타이밍 뺏는 능력이 탁월하고 하위 타선으로 갈수록 변화구 공략을 하지 못하는 엔씨 타선을 상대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삼에서 사 이닝 수준은 기대할 수 있다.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어 비교적 유리한 구도의 불펜 싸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나승엽이 중심에서 활약해주고 있는 것이 눈에 띈다. 여기에 주축 선수들이 장타는 쉽게 기록하지 못해도 응집력을 발휘하며 득점 루트를 형성해주고 있다. 패색이 짙어지는 상황에서도 주축 선수들이 득점을 올려줄 수 있다는 자신감과 집중력 덕분에 어려운 경기를 잡아내는 빈도가 높다. 불펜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신민혁을 상대로 변화구 공략으로 시작하여 후반으로 갈수록 더 많은 공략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반면 원정팀 엔씨 다이노스는 상승세 흐름을 길게 이어가지 못한다. 결국 선발 마운드가 안정적이지 못하고 불펜과 타선 모두 기복이 심하다. 무엇보다 불펜은 버텨내는 경기와 대비해 제구력이 흔들리거나 구위 저하로 인해 장타를 허용하는 등 고전하는 경우가 많다. 이번 경기에서도 신민혁이 이전과 대비해 힘이 떨어지기 시작하며 역시나 시즌 초반과 대비해 고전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체인지업 활용도를 높이지 못하고 있으며 이닝 소화를 길게 하지 못한다면 결국 상대에게 끌려다니는 흐름이 될 수밖에 없다. 결국엔 하위 타선의 변수를 만들어줘야 한다. 중심 타선은 이따금씩 장타와 응집력으로 주도권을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후반으로 갈수록 전체적인 집중력이 크게 떨어진다. 선발 맞대결에서 주도권을 크게 잡지 못한다면 결국엔 상대에게 추격을 허용하며 리드를 뺏길 가능성이 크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선두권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교적 하위권 팀을 연달아 만나고 있어 대진운도 따라준다. 박진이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더라도 타선과 불펜 싸움에서 롯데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며 지난 경기와 비슷한 흐름을 만들 것이다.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어 비교적 유리한 구도의 불펜 싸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롯데자이언츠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홈팀 삼성 라이온즈 대 원정팀 두산베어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삼성 라이온즈는 데니 레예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다시금 그가 일요일의 남자임을 증명해 보였다. 홈 경기 강점도 확실한 투수이기 때문에 삼월 삼십일 두산 원정의 오 이닝 이 실점 그 이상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후라도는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제 몫을 해냈다. 그리고 이후 등판한 세 명의 투수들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막아낸 건 삼성이 그리는 그림 그대로였다. 혼자서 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이호성은 서서히 셋업으로서 제 역할을 해가는 중. 김재윤의 연투는 아무래도 무리다. 잭 로그 상대로 단 일 점. 그러나 이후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강민호의 쐐기 삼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리면서 역시 홈 경기의 삼성은 레벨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었다.
한번 올라온 기세는 쉽게 꺼지지 않을 것이다. 반면 원정팀 두산 베어스는 최승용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칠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최승용은 버티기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투수고 최근 피홈런율이 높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잭 로그는 육 이닝을 이 안타 일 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펼쳤다. 그러나 이후 등판한 불펜진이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완벽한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다. 고여주는 기대에 어긋났고 그 상황에서 올릴 투수가 박신지라는 게 현재 두산의 고민을 알려주는 듯하다. 후라도 상대로 상대의 실책을 엮어서 삼 회 초 이 점을 올렸다. 문제는 그 이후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것. 일단 현재의 두산은 강속구 공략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 시리즈 내내 끌려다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사이다 팀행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홈 경기의 삼성은 파워로 승부를 볼 수 있다. 전날 경기는 그러한 삼성의 강점을 유감없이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을 듯. 게다가 레예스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최승용은 홈런이 항상 문제가 되는 투수다. 무엇보다 로그 뒤에 최승용은 최승용이 절대적으로 불리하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삼성 라이온즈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홈팀 케이티 위즈 대 원정팀 키움 히어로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케이티 위즈는 일격을 맞았다. 선발 맞대결에서 크게 밀리지 않았으나 결국 불펜 싸움에서 주도권을 뺏겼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 맞대결에서부터 주도권을 쉽게 내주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오원석이 이전과 대비해 바깥쪽 변화구에 대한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골칫거리였던 많은 사사구를 개선했고 이를 바탕으로 긴 이닝을 버텨준다. 필승조가 나설 수 있는 상황에서 경기 후반까지 접전 상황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불펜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리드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위 타선이 상대와 대비해 활약하지 못했다. 이번 경기에서도 결국 하위 타선이 변수를 만들어주는지가 관건인데 최근 들어 상승세 구위를 보여주고 있는 하영민을 상대하지만 좌타 라인이 낮은 변화구에 대한 적응력이 높기 때문에 강백호, 로하스 등 중심 타선이 활약해주며 지난 경기와 대비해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 김민혁, 황재균, 로하스, 강백호 등 상위 타선이 꾸준한 상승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리드를 기대할 수 있다. 반면 원정팀 키움 히어로즈는 기복을 보이고 있으나 빠른 볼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을 수 있다는 점으로 커리어하이 수준으로 가고 있다. 지난 경기에서도 변화구 활용도를 높이며 칠 이닝을 투구했을 정도로 이닝 소화 능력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정교한 좌타자를 상대로 비교적 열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변수다. 그렇기 때문에 로하스, 강백호를 경계해야 하고 노림수를 허용하기 시작하면 장타로 인한 변수가 나올 수 있다.
필승조와 대비해 접전 상황에서 버텨낼 수 있는 불펜이 부족하기에 선발 맞대결에서 밀리면 분위기를 잡기 어렵다. 이용규가 플레잉 코치를 하면서도 감각을 꾸준하게 유지한 것이 보인다. 상위 타선에서 정교한 컨택을 통해 꾸준한 출루를 만들며 분위기를 만들고 카디네스, 송성문, 최주환 등 베테랑 선수들이 시너지를 내준다. 이번 경기에서도 오원석의 변화구를 상대로 쉽게 밀리지 않으며 압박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장타를 통한 변수를 만들지는 못하는 중이고 하위 타선이 기록 중인 안타와 대비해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은 부족해 득점 루트를 다양화하지는 못하고 있다. 지난 경기와 대비해 불리한 불펜 싸움 구도가 될 가능성이 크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가 지난 경기의 아쉬움을 털어낼 수 있을 것이다. 오원석이 확실하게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고 이와 더불어 주축 타선이 먼저 주도권을 잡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케이티 입장에서는 마운드의 힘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이다. 필승조가 나설 수 있는 상황에서 경기 후반까지 접전 상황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불펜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케이티 위즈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